안녕하세요. 대리석으로 공간을 아름답게 만드는 여자 마블킨입니다. 오늘의 컬러는 칸스톤 루나 화이트입니다. 요즘 주방을 좀 더 고급스럽게 꾸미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최고급 인조대리석 루나 화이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칸스톤 루나 화이트는요, 은은한 그레이톤에 화이트 무늬가 있는 엔지니어스톤입니다. 엔지니어스톤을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살짝 알려드릴게요. 엔지니어스톤은 99% 이상의 고순도 천연 석영이 주성분으로 만들어진 하이엔드급의 인조대리석입니다. 쉽게 말해서 엔지니어스톤은 인조대리석 중에서도 가장 고급스럽고 강도가 높은 최고급 라인입니다. 네, 특히 오늘 소개해드릴 칸스톤 루나 화이트는요, 은은한 그레이톤에 화이트의 vein 무늬가 매력적인 컬러인데요. 어떤 가구와도 잘 어울립니다. 이런 칸스톤 엔지니어 스톤의 특징은 천연 석영이 주성분으로 들어가 있어서 질감과 패턴이 좋습니다. 또 다른 장점이 있다면 국내 친환경 인증은 물론 미국과 유럽의 까다로운 친환경 제품 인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음식이 닿는 주방이나 몸이 닿는 욕실에서도 박테리아와 곰팡이에 강해서 정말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장점이 있다면 표면이 강해서 내구성이 좋고요. 긁힘이나 상처가 잘 발생하지 않습니다. 또 이 천연석과는 다르게 소재 공극이 없기 때문에 음식물이 스며들지 않아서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시공 사례를 한번 보시면 이 가정집의 싱크대를 칸스톤 루나 화이트로 시공한 사진입니다. 이 싱크대뿐만 아니라 사진에서처럼 벽체까지 마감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벽체와 일체감 있게 마감하시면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사실 이 엔지니어스톤은 이음새가 보일 수 있는 것이 일반 인조대리석과는 조금 다르고요. 또 일반 인조대리석이 12T인데 비해서 엔지니어스톤은 일반적으로 20T 두께로 생산됩니다. 또 이 강도가 강하기 때문에 사실 곡면 가공은 좀 어렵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칸스톤 루나 화이트와 같은 인기 컬러 살짝 알려드릴게요. Victorian Sand, Royal Blanc, Blackstorm, 아잔타, 실크로드, 아라미스도 추천해드리는 컬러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컬러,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더 예쁜 컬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